아, 이건 괜히 올렸고요. 예, 포즈가 똑같죠, 이런 포즈. 예, 인드라가 이렇게 이런 포즈를 잘 쓰나 봐. 인드라가 왜 무의식으로, 예, 무의식적이에요. 이건 일부러 의도한 게 아닙니다. 근데 이건 삼십 대 초반의 얼굴이고, 예, 삼십 대, 예, 삼, 아니, 서른셋, 예, 삼십 대 초반, 예, 오십 대 중반, 아, 이십 년 차이. <laughs> 아, 격세지감 느낍니다. 자, 그리고 미국의 소리 방송, 인드라 한광성 얘기했죠. 예, 제재 대상 북한 복귀 결정. 예, 반쪽 정은이 한광성을 착취했죠. 예, 생활비 빼곤 전부 다 그것을, 예, 예, 반쪽 정은, 예, 삼십구 호실로 다 간 거죠. 예, 한광성의 이거, 이것뿐만 아니라, 예, 러시아에 파견된 석탄 노동자들, 예, 동유럽에 파견된 북한 노동자들의 착취한, 예, 반쪽 정은은, 예, 노동자를 착취하는, 예, 악덕 자본가죠. 아, 이거는 자본의, 자본주의의 본 모습이 아닙니다. 네, 이렇게 반쪽정 같은 노동 착취를 저지르는 자들은, 예, 노동계에서 퇴출돼야 되는 것입니다. 한국 좌파쇼가 지배하는, 예, 반쪽 정은파, 종북파가 지배하는 노동계는 더 이상, 예, 이걸 보더라도, 예, 없어져야 된다 이거죠. 이 파시스트 노동계에서 퇴출돼야 되는 것입니다. 니들이 삼성전자 노조가 있, 노조로 있으니까 니들이 먹고 사는 거야. 현대차 노조나. 간단하게 얘기해서. 거기서, 예, 종북파 행사하면 뭐가 되냐. 그렇죠? 예, 말도 안 되는 거고, 예, 비정규직 착취하고 당신들이 전교조, 예, 민언련, 예, 노동, 노동동한 사람 다 알아. 민언련과 전교조가 얼마나 파시스트 단체인지. 예? 인드라만 그런 게 아니에요. 서로 다 알고 있어요. 예, 파시스트의 엠비씨 노조, 예, 파시스트 단체입니다. 자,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영국의 족구 도입한 손흥민, 족구 조만간 올림픽 정식 종목 채택될 듯. 이건 인드라 이제 약간, 예, 인드라식 과장법이죠. 예, 그래서 이제, 어, 이제 심심하면, 예, 축구만 하는 게 아니라 뭐 저 크리켓도 하고 여러 가지 하는데, 이번에, 예, 맨날, 예, 손흥민이가 소외되니까 다른 거에 관심이 없으니까 축구와 관련되지 않는 건 관심이 없다 보니까, 예, 카드놀이도 못하고, 그래서 이제 고안한 게 족구를 한번 해보자 이렇게 된 거죠. 예. 뭐 한국 사람이면 다 알죠. 아, 군대 가서 인드라 족구 못한다고, 예, 개발이라고 얼마나 싫어. 저는 사실은 군대에서 축구 못한다, 저 뭐야, 족구 못한다 이래가지고 굉장히 시달렸어요. <laughs> 예. 초등학교 때는 또 이제 우리는 또 발야구도 있었죠. 발야구. 예, 추억의 발야구. 그런 거 보면 참, 예, 우리 때가, 예, 인터넷이 없었다는 이지 놀 건 많았어요. 뭐 삼팔선, 오징어. 일단 밖에 하루 종일 그냥 낮에 밥 먹어라 하고 이제 부모님이 부르기 전까지 해질녘 되기까지 직살나게 놀았죠. 그냥. 예. 다방구. 예. F님 어서오세요. 스피널님 어서오세요. 누베스타일님 어서오세요. 하여튼간 신나게 놀았는데, 예. 요즘 애들은 너무 집에만 있죠. 운동도 좀 해야 되는데. 예. 자, 그렇게 말씀드리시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아, 시대정신님이 좋은 글 남기셨어요. 상상가치 신을 믿는 수준이다. 그렇죠. 유통가치라는 건 신을 믿는 수준이다. 이게 수메르 경제상론에서 인드라가 일관되게 주장하는 것이죠. 새로운 상상가치를 만드는 것, 신을 믿는 수준이 진화하는 것. 예. 여기에 또 진화라는 표현 때문에 또 일부에서는 또, 예, 논란이 있을 수 있으니까 진화라는 표현 대신에, 아, 다른 표현, 어, 쓸 수도 있겠죠. 예, 발전하는 것, 신을 믿는 수준이 발전하는 것, 예, 발전하는 것, 이렇게 하시면 좋겠고요. 드라비다인과 아리아인, 어, 이렇게, 예, 아주, 어, 재밌게, 아, 이런 이제 요약 정리, 함축적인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상상가치는 영성, 예, 좋은 얘기 해주셨고, 정치적 사고는 변증법이고 타락이다. 그렇습니다. 아, 이 드디어 변증법에서 시대정신님이 탈출하셨나봐요. 예, 그렇습니다. 경제적 사고는 칠십팔 대 이십이이고 영성입니다. 그렇죠. 예. 이 저기 뭐야 변증법은요, 이분법으로 딱 돼 있기 때문에 적과 나예요. 죽이고, 예? 없애버리고. 그렇지가 않다. 칠십팔 대 이십이다. 항상. 예, 그러한 사고 방식을 가지는 것이 영성이다. 예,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무엇보다, 무엇보다 이제, 어, 상품 가치란 타인에게 이용당해주는 것을 전제로 측정되는 가치이기 때문에 국제 아부자본론과도 연결된다. 네, 상품 가치를 높이기 위해 반드시 요구되는 것이 영성 상상 가치이다. 세상에 없던 것을 보여줘야만 상품 가치가 높아지기 때문이다. 자본주의란 이기심이 아닌 이타심에 기반한 제도이다. 자, 여러분, 어이구 무슨 헛소리야. 자본주의가 무슨 이기심의 산물이지. 어? 아담 스미스, 에? 기본부터 다 이거 헛소리 아니야? 아니다. 생산가치론에 입각해서는, 예, 아담 스미스는 어디까지나 생산 중심이다. 생산자 중심. 예, 노동가치설 생산자 중심. 예, 데록주는 어, 소비자 중심. 인드라는 유통 중심. 생산가치론 유통 중심이기 때문에 이것이 가능한 것입니다. 네, 자본주의라는 인드라가 늘 강조하듯이, 예, 시장 경제는 수메르가 만들어냈고 세계 최초의 시장, 예, 수메르가 만들어냈고, 그 다음에 이 자본주의, 아, 시장경제 자본주의는 인류가 만들어낸 최고의, 예, 제도이다. 신이 주신 선물이다. 물론 불완전한 것들이 있죠. 음? 시장경제보다는 자본주의가 더 발전된 개념이듯이 자본주의 이후로는 더 자본주의보다 더 발전된, 예, 신이 주신 축복의 제도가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허나 그것이 사회주의는 아니다. 이거 사회주의는 오히려 입증이 됐다. 지구 평면설처럼, 예, 오류투성이의 사이비 과학으로 입증이 됐다. 자본주의에서 더 나아가는 제도는 무엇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지, 이 자본주의 자체를 부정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어, 인드라가 여기서 한마디 더 드린다면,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게 자본주의 미소라는 그런 어떤, 예, 재미난 표현을 씁니다. 이때 자본, 누구나 자본주의 미소를 지을 수 있죠. 근데 자본주의 미소를 짓는다고 부자가 됩니까? 아니죠. 그 자본주의 미소에는 진심이 담긴 프로세스, 진심 프로세스, 상상가치에 기반한 진심 프로세스가 담겨져 있을 때 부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거는 뭐 마케팅론에서 늘 나오는 얘기죠. 예, 손님은 왕이다. 뭐 예를 든다면, 예, 진심이 통해야 된다 이거죠. 아, 아니 그런 게 어딨어. 나쁜 짓 해야지 돈 벌지. 예, 근데 그것은, 예, 일부에 지나지 않습니다. 일부에 지나지 않아요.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겁니다. 예. 근데 그런 쪽으로 생각하고 싶죠. 왜냐하면 자기가 가난하니까. 자기가 부자가 아니니까, 아, 부자들은, 예, 나쁜 짓을 해서야만, 통해서만이 부자가 될 수 있어. 그러니까 부자의 좋은 면과 나쁜 면이 있으면 나쁜 면만을 부각시킨다 이거죠. 예, 그것이 열 배 이상 인식되게 만드는 것입니다. 예? 부자라는 것은 언제든지 자신의 돈을 뺏었다. 예, 내가 이렇게 못 사는 건 부자 때문이다. 이렇게, 예, 자신도 모르게 스스로 세뇌시고 싶어 당하고 싶은 거죠. 그렇지 않으면은 자신이 어떠한, 예, 어떻게 살아가는 이유를 잘 못 찾으니까. 예, 근데 그것을 전환시켜서, 예, 자기 자신의 개발로 삼아야 되는데, 예, 질투심만이 자기 안에 삼, 있다 보면은 발전은 전혀 기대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자, 진심 어린 자본주의 미소가 무엇일까요? 네. 그런 것을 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블랙바이더님 오늘은 일 때문에 패스할게요. 네, 안녕히 가세요. 네. 자, 그리고 이제 그 저도 그렇지만 운동신경은 타고나잖아요. 운동신경이 타고나고, 예, 조-, 제일 좋은 거는 운동신경도 타고나고 공부신경도 타고나고 상인신경도 타고나면 정말로 너무너무 좋죠. 근데 그 매우 드물고, 예, 어떤 사람은 운동신경만 타고나고, 어떤 사람은 공부신경만 타고나고, 어떤 사람은 상인 본능만, 어, 타고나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예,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잘 정리했습니다. 네.